12페이지 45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자, 45번 두 함수 fx, gx가 limit x가 1로 갈 때 fx는 무한대로 가고 limit x가 1로 갈 때 2fx-gx는 3이다. 자, 그럴 때 limit x가 1로 갈 때 3fx-gx 분의 fx-3gx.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이거야. 어떻게 풀어야 되나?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자, 우리 요거 fx 2fx gx가 자 3이라고 했어. 얘를 뭘로 할 거냐면 hx로 바꿔서 볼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식 바꿨을 때 gx는 뭐가 되는 거지? Gx는 2fx 마이너스 hx로 바뀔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gx는 2fx 마이너스 hx. 자, 이렇게 우리가 바뀔 수 있다. 자, 그걸 요거를 갖다가 어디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야. 자, 대입을 하게 되면 limit x가 1로 갈 때, 자, 바꿔서 그대로 나오면 쭉 적을게. 3fx 마이너스 2fx 플러스 hx. 자, 그리고 요것도 fx 마이너스 6fx 그 다음에 플러스 6 플러스 3hx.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요거 정리. X가 1로 갈 때, 자, 요거 빼니까 어떻게 돼? Fx분의 fx 마이너스 fx 플러스 hx 분의 마이너스 5 fx 플러스 3hx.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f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fx 분의로 바꿔야 돼. 자, 그래서 fx로 양쪽 분모 분자를 나눠주자 이거야. 자, 분모 분자를 나눠주면 1 더하기 f분의 h. 좀 간단하게 쓸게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5 더하기 3 f분의 h. 자, 얘는 뭐야? 0, 0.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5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한대로 돼 있는 게 분모로 가게 되면 된다 이거지. 알겠어? 왜? 다항함수기 때문에 분모로 들어가게 되면 자, 0이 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limit x가 1로 갈 때 fx는 2, limit x가 1로 갈 때 gx는 a. 자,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자, 대입을 하면 되겠지. 2 곱하기 a. 자, 2a 마이너스 4.
분의, 자, 어떻게 되겠어? 2 플러스 3a. 자, 여기 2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바로 대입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크로스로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4 플러스 6a는 2a 마이너스 4, 4a는 마이너스 8, a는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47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3이다. 자, 이 문제는 우리 어떻게 한다고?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 했어. 자, 그래서 나눠주면 x로 분모 분자를 나눌 거야. 나누면 7x 더하기 x분의 fx. 자, 그 다음에 5x 마이너스 3 곱하기 x분의 fx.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 0, 0 들어가니까 얘는 0, 0이지, 그지? 얘는 3분의 마이너스 9. 얼마? 마이너스 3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48번 볼게요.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limit x가 2로 갈 때 fx는 마이너스 2, limit x가 2로 갈 때 2fx 플러스 gx는 6 일 때 gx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gx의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 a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거 분리된다 했어. 분리해서 적으면 어떻게 돼? 분리해서 바로 계산을 하면 얘는 마이너스 2라 했지? 마이너스 4 a는 6, a는 얼마? 10. 끝. 너무 쉽죠? 그죠? 자, 그 다음에 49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Limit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5로 갈 때 fx-5는 3이다. 자, 그럴 때 limit x가 0으로 갈 때 2-fx 분의 1 더하기 4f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어떻게 돼? X로 돼 있잖아. 자, 그럼 이것도 우리가 바꿔야 되는 거야. 자, 요거 5 넘어가면 x-5는 t다. 자, 이렇게 바꾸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바꿔 적으면 t가 0으로 갈 때, 자, ft는 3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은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 바로 바꿔 놓으면 어떻게 돼? 2-3 분의 1 더하기 4 곱하기 3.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얼마 된다? 13 마이너스 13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0번 함수 fx에 대하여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2 일 때 limit x가 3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9 분의 fx 마이너스 4. 자, 요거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뭘로 할 거냐? x 마이너스 3을 3을 t로 바꾸자는 거야. T로. 자, 그래서 t는 무한대로 바뀌어. 그러면 우리 구하는 거 limit t가 0으로 갈 때. 자, 얘는 인수분해지. x-3 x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자, 그래서 t x 대신에 x 플러스 t 플러스 3을 넣으면 t 곱하기 t 플러스 6. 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f t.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x로 나눠야 되겠다. 자, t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분모 분자를 t로 나눈다. 자, 그렇게 할 바에는 요렇게 있잖아. 요렇게 그냥 바로 하면 되겠지. 자, 얘는 2, 0 넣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6분의 2. 답은 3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51번. 함수 fx에 대하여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5. 자, 요거의 값을 구하라. 아, 요거 값을, 요거, 그리고 limit x가 2로 갈 때 fx는 5다. 그렇게 했지, 그지? 자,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fx 제곱 마이너스 25분의 x 제곱 마이너스 4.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요거. 자, 정리하면 limit x가 2로 갈 때, 자, 인수분해 되지? Fx 마이너스 5 fx 플러스 5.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위에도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 요거는 지금 어떤 거? 얘의 역수야. 맞죠? 자, 그래서 얘를 풀면은 앞에는 10분의 1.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요거 그대로 적으면 어떻게 돼? Fx가 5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5 더하기 5. 5 더하기 5 분의, 자, 5, 요거는 2를 넣어서 어떻게 됐어? 2를 넣어서 2 더하기 2. 자, 이렇게 되겠지? 자, 10분의 4. 그러면 100분의 4, 25분의 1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3번. 자, 그 다음 52번. 다음 보기 중에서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야. 알겠어? 자, 이 문제 제일 어려워. 기역, 니은, 디귿 해가지고 옳은 거 찾는 거. 이 문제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한번 다 보겠습니다. 기역. limit x가 a로 갈 때 fx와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gx도 존재하지 않는다. 자, 안 되는 거 찾아야 돼. 반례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만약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fx가 자, 순서대로 보면 이렇게 하는 거야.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근데 gx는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요 순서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거를 좀 보기 좋게, 아, 여기 자, 넓은 데 다시 할게요. 자, fx가 어떻게 되냐면 fx가 이렇게 된 거야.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자, 요런 식으로 가는 거지. 알겠어? 자, 근데 gx가 어떻게 되냐? 1, 마이너스 1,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자, 이런 식으로, 자, 순서가 왔다 갔다 하는 요런 함수란 얘기야. 자, 그러면 얘 각자 봤을 때 얘는 극한값이 없어. 얘도 극한값이 없지. 그런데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0, 0, 0, 0, 0, 0. 뭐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야. 맞아? 자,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알겠지? 존재합니다. 존재하잖아. 그지? 자, 이런 반례를 우리는 들 줄 알아야 돼. 자, limit fx 더하기 2gx와 limit x가 a로 갈 때 2fx 더하기 gx의 값이 각각 존재하면 limit x가 a로 갈 때 fx의 값도 존재한다. 존재한다. 자, 이거는 맞죠? 이거는 맞아. 자, 이거는 뭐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다. 자, 어쨌든 존재할 수밖에 없어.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limit x가 a로 갈 때 fx와 limit x가 a로 갈 때 fx, gx의 값이 각각 존재하면 gx의 값도 존재한다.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만약에 fx가 limit fx가 0이야. 그지? 자, 그러면 limit fx, gx도 어떻게 돼? 0이 돼. 근데 그렇다고 해서 gx가 꼭 0이어야 되나? 자, 얘가 무조건 0이기 때문에 얘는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다는 거야.
알겠어? 무한대도 상관없는 거지. 자, 아무 상관없어. 그냥 무조건 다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게 꼭 존재한다? 이런 건 아니란 얘기야. 알겠어? 자, 꼭 필수로 존재한다는 건 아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를 포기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례를 찾아야 돼. 반례 찾는 거 연습 끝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어떻게 이런 문제를 실수 안 하고 배점도 높아. 절대 안 틀리고 넘어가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제풀이 또 이어서 할게요.